안녕하세요. 보컬트레이너 감동입니다. 어, 오늘은요 소리의 고인물 삼 탄을 촬영하려고 합니다. 어, 제가 감기도 좀 걸렸었고 좀 행사가 많다 보니까 바빠가지고 영상을 좀 어, <laughs> 늦게 올리게 됐네요. 실은 제가 사 탄도 미리 찍어놨는데 <laughs> 삼 탄을 올리지를 못해가지고 지금 사 탄을 쟁겨놓고 있어요. <laughs> 어, 오늘은 어떤 거 촬영하려고 하냐면요. 어, 물론 뭐 무거운 주제나 아니면 좀 커리큘럼적인 것들, 아니면 뭐 좀 여러분들께 정말로 어, 뭐 있어 보이는 그런 <laughs> 내용의 주제들로 해, 하면은 뭐 물론 좋겠지만, 그런 것보다도 좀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즐기실 수 있게 좀 가벼운 내용으로 제가 좀 응용을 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요즘 뭐 엠씨 the max 이수님이 최근에 뭐 전주 엠비씨인가 거기서 어디에도를 부르는 영상을 봤는데, 다른 노래랑은 조금 다르게 마지막 부분에 좀 파워풀하게 소리를 뒤집어가지고 고음을 올리시는 영상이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를 조금 어, 또 남자분들은 또 고음 때 또 파워풀하게 내고 싶어 하시잖아요. 그런 거를 조금 더, 어, 부를 때 좀 도움이 되시라고 조금 <laughs> 어, 팁을 하나 <laughs> 알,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은 어, 어떤 부분이냐면 제가 시범을 좀 보여드릴게요. 원래는 노래할 때 다가갈수록 미워지니까로 이렇게 부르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영상을 보시면은 다가갈수록 미워지니까 이렇게 소리를 좀 뒤집어 갖고 이렇게 고음으로 좀 올리시는 부분이 있어요. 근데 이 노래가 어 그럼 다른 노래도 뭐 좀 뒤집어 갖고 하는 부분이 있지 않나 싶은데, 이 노래는 제가 <laughs> 보니까 삼 옥타브 레에서 이 고음에서 소리를 뒤집어 갖고 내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충분한 연습이 안 돼 있으면은 아무래도 좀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어, 좀 쉽고 재밌는 방법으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여러분 그 날아라 슈퍼보드 혹시 보신 적 있나요? 거기 사오정 소리 아 이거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. 우리가 뭐 장난칠 때, 친구랑 장난칠 때도 해본 적이 있고, 그 연습을 좀 꾸준히 하시면은 아 우리가 소리를 이렇게 뒤집을 때 내는 그 성대 포인트들이 좀 부드럽게 풀립니다. 부드럽게 풀려가지고 실제로 이 소리를 어 제가 옛날에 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, 플라이 투 더 스카이의 환희님이 어, 리허설 할 때 여기 대기실에서 목을 풀 때 심지어 이거를 하 이렇게 해가지고 어 내가 오늘 목 컨디션이 잘 풀렸나, 목이 풀렸나 안 풀렸나 체크를 해보신다고 하셨거든요, 그때. 그리고 실제로 가수들도 좀 쓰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어, 제가 여기 좀 응용해서 보여드릴 거예요. 자, 보세요. 이렇게 좀 연습을 하셔가지고 어, 불러보시면 됩니다. 자, 해볼게요.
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데, 어, 나중에 좀 고음이 되시면은, 어, 오히려 힘을 좀 빼고 노래를 가볍게 부르셔야 오히려 고음이 좀 더 편하게 되거든요. 힘을 좀 푸시는 게 낫습니다. 그리고, 어, 아까 이 소리로 좀, 이 소리가 좀 부드러워지면은 이걸 좀 꾸준하게 연습을 하셔가지고, 어, 응용해 보시면 돼요. 제가 한번 두 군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나봐! 하나 둘 셋 넷 나봐! 소녀! 잘 되죠 지금? 자, 해볼게요.
지나치는 바람에도 목이 메여와.
자, 지금 보시면은 목이 메어 와 할 때 지금 소리가 한번 열렸죠? 아, 이 소리를
목이 메여와 목이 메여와 아,
이런 식으로 지금 자, 부드럽게 써줬죠. 근데 여기서 만약에 내가 아, 이게 올바르게 안 되고 좀 부드럽게 안 되면은 노래할 때도 좀 아, 걸리겠죠. 소리가 부드럽게 안 되고
목이 메여와
이렇게 편하게 부드럽게 나오게. 자, 그 뒤에 한번 해볼게요. 뒤가 좀 어려운데
우리 사랑하면 안 돼요. 다가갈수록 미워지니까.
이 부분, 이 부분도 지금 까가 아니고 카 이렇게 소리를 뒤집어줘 갖고 지금 불렀죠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좀 어렵죠, 노래가. 너무 고음이다 보니까 이 노래는 조금 어려워요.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
지나치는 바람에도 목이 메여와 어디에도 그대가 살아서 우리 사랑하면 안 돼요. 다가갈수록 미워지니까.
자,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. 쉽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, 연습을 좀 하 이거를 좀 꾸준하게 해주시면은 이게 실제로 우리가 막 좀 전문적인 뭔가 발성 연습하는 방법들 이런 거랑은 조금 웃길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. 근데 실제로 가수분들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왜냐면은 어, 우리가 발성 연습을 할 때 본인 피드백을 해야 되는데 피드백이 확실한 방법들이 있어요. 이렇게 이거는 정말로 하, 하, 하 이게 좀 갈리거나 소리가 부드럽지 않으면은 확실하게 내가 지금 풀리지 않았구나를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확실한 방법들도 좀, 어, 좀 사람 있을 때 하지 마시고 평소에 좀 웃기겠지만 연습을 좀 해보시면은 분명히 노, 노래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. 피드백도 되시고 연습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. 사 탄 때는 제가 또, 어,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고음으로 또 한번 <laughs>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